짠! 이렇게 집에 라면이 있어요. 오늘은 찰비면을 먹어볼 거예요. 원래 저는 진라면 매운맛도 좋아하고 그 풀무원에서 나온 생면 식감 매운맛 그것도 좋아해요. 참깨라면은 그닥. 먼저 물을 끓여줍니다. 찰비빔면은 다른 라면에 비해서 양이 좀 적은 것 같아요. 다른 라면이 한 개가 양이 찬다면 얘는 한 3분의 2만 면이 있는 느낌? 면이랑 준비 완료. 물이 끓으니까 면 넣어줄게요. 완성.